안녕하십니까. 이번 컨텐츠는 헤드라이트 전조등 구조 변경에 대한 것입니다. 제가 직접 신청하여 방법과 기준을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구조 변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서류 승인입니다. 반드시 서류 승인을 마치고 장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전조등 구조 변경이 제일 까다롭고 불허가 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전조등 구조 변경에 대한 기준을 체크해 봅니다. 공단에 직접 전화로 문의하여 기준에 대한 설명을 요청했습니다. 실제 통화에선 이미지보다 굉장히 친절하게 응답을 잘 해주셨습니다. 어느 정도 기준점은 찾았습니다. EC 인증이 기본으로 되어 있는 전조등이면 가능하다는 것을. 세 번째로는 내가 튜닝을 하려고 하는 라이트는 EC 인증을 받고 인증서가 있는지입니다. 제가 이번에 장착 및 구조 변경하려는 제품은 커스텀 다이나믹사의 샤크 데몬이라는 제품입니다. 문제는 인증서가 있다고 한들 제품의 구매 없이 인증서를 요청할 때 흔쾌히 건네주진 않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 인증서 역시 그 브랜드의 소중한 노력과 자산이기도 합니다. 제조사와 소통하여 인증서를 받거나 제품을 구매해서 받거나 일반 소비자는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죠. 다행히도 저는 튜닝 파츠 딜러인 도니커스텀 대표님과 소통을 하였고 인증서를 먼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인증서를 요청하거나 받는 건 결코 당연하고 가벼운 일이 아니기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라이트의 인증 마크가 각인되어 있어야 합니다. 빨간 동그라미 친 부분에 보면 E 하고 숫자가 써져 있습니다. 알파벳 E는 EC 인증을 받았다는 것, 뒤에 숫자는 인증을 발급한 국가입니다. 그 밑에 149R 같은 경우는 기존의 112R 규격을 대체한 최신 규격을 뜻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EC 인증서와 기준을 확인하였으니 사이버 검사소에서 승인을 받습니다.
먼저 검색 포털에서 사이버 검사소를 치고 들어갑니다. 사이트 우측에 보면 자동차 튜닝 서비스 섹션이 보이게 됩니다. 이륜차 튜닝 신청을 클릭해줍니다. 차량 전체 넘버와 개인 인적사항을 기입을 하시고요. 구분해서 항목은 이 사진과 같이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튜닝 전 내역 순정 전조등 LED 써주시고요. 튜닝 후 내역 전조등 변경 LED 트레이드마크 인증번호 이렇게 써주십니다. 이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집니다. 도면 선택 부분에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변경 전 항목에는 순정 헤드라이트의 도면 혹은 사면도가 필요했고, 변경 후 항목에서는 튜닝하려는 제품의 도면 혹은 사면도가 필요했습니다. 모든 국내 미국 사이트를 전부 찾아봐도 순정 헤드라이트의 도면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순정 상태였던 헤드라이트는 사진 촬영을 통해 좌우, 앞뒤 4가지 각도로 준비하였고, 튜닝 후 라이트는 해외 장착된 사진들로 여러 각도의 모습으로 준비하여 업로드하였습니다. 3번 상세도 기타 항목에서는 튜닝 제품의 설계도와 사이즈가 표기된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만약 이것들이 없다면 서류 승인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서류 승인이 끝난 줄 알았었습니다. 시험 성적서, 광향 범위 등 추가적인 서류를 요구하였습니다. 국내에서 첫 번째로 이 제품을 구조 변경하기에 정보가 없어 필요하다는 답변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커스텀 다이나믹스에서는 샤크데몬 인증서에 완벽에 가까운 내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쭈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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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빼기.
결론적으로 전조등 승인의 중요한 요소는 EC 인증, 시험 성적서, 조사각 광도, 제품 결합 안정성과 구조, 그리고 제품 각인입니다. 이로써 서류 승인에 통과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장 검증만 남았었습니다. 온라인 서류 승인을 마치고 드디어 헤드라이트를 장착하였습니다. 이후 현장 검사 승인을 위해 TS 공단과 전화 예약 후 방문하였습니다. 현장에서는 서류와 동일한 제품인지, 광축과 광향 범위, 밝기, 결합이 잘 되어 있는지 등을 승인 담당자분께서 직접 튜닝되어 있는 상태를 보고 이후 최종 완료 단계를 거칩니다.
끝내 이륜차 등록증에 전조등 변경 내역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온라인 검사비 35,000원, 현장 검사비 24,000원, 총 59,000원의 비용이 들었습니다. 구변 통과까지 약 2, 3주 동안 꾸준한 공단의 전화 문의와 서류 자료들을 수집해왔습니다. 직접 공단의 현장 검사도 맡아야 하며 결코 쉽지는 않았던 경험입니다. 시간과 정신적인 소모로 보면 대행으로 진행하는 것이 결코 비싸지 않은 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순정 LED도 충분히 밝은데 왜 다른 LED로 구변을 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24년 이전 할리 모델들의 LED 전조등만으로는 밤길이 많이 어둡습니다. 불법 둥하류가 없다는 전제하에 오로지 전조등 하나만으로 어두운 길을 밝혀야 합니다. 물론 디자인에 대한 변경과 만족도도 포함입니다. 순정 헤드라이트와 커스텀 다이나믹스 샤크데몬의 밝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앞차에게 눈부심이 있어서도 기본 광축 밸런스가 있어서 방해를 많이 주지 않습니다. 샤크데몬2 장착 후 야간에 특히 빛을 발휘하였습니다. 가로등 몇 없는 어두운 밤길에서 정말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마지막 추가 내용으로는 서류 인증이 통과되었지만 현장 검증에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라이트가 기존 장착 범위에서 너무 돌출되는 경우와 브라켓이 불안정한 경우입니다. 공단에 문의해본 결과 라이트가 돌출될 경우에는 서류 승인 때 내용을 첨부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조등 LED 튜닝 신청 승인 과정과 기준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